축구를 한 뭐 십 년, 십오 년은 했으니까 제가 잘하는 걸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도중에 이제 해설위원으로서 어떻게 좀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, 당시 이제 스포티비에서 K리그 중계권을 막 갖고 있었을 때라서 해설위원도 좀 필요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지인 은사님을 통해서 이제 그 오디션을 보게 됐고, 다행히 뭐 운이 좋게 합격을 해서 해설위원으로서 좀 활동을 하게 되었죠. 선택이 아니라 어, 그분이 거기서 저를 선택해 주신 거죠. 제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단어도 공부, 단어 공부 많이 하고, 그리고 뭐 듣는 분들이 이- 있는 거다 보니까 어, 뭐 톤도 중요한 것 같고, 뭐 목소리도 그렇고, 좀 그런 부분에 대한, 그러니까 발음에 대한, 에 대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외모도 좀 많이 가꾸시고 저처럼.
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.
너무, 너무 신빙성이 없는데?
그러면
<clears throat> 듣지 마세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.
음, 사실 큰 욕심은 없어요. 제 개인 에스엔에스에도 글을 올렸지만 중계를 처음 했을 때 좀 신기해요. 저는 아직도 제가 티비에 나오는 게 한 경기 한 경기 그 주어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은 어, 제 능력이 되면은 또 더 좋은 리그 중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, 어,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아무튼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도 굉장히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, 스스로. 일단 제가, 어, 돈을 벌고 싶었어요. 좀 돈을 벌고 싶었는데 이제 제가 잘하는 걸로 돈을 좀 벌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잘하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했었고, 그것이 저처럼 어떤 그런 환경에 있는 놓여진 선수들을 도와주면서 어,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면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좀 막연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막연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어떤 목표라는 좀 거창한 건 없었고, 일단 제가, 어, 당시 운동을 그만둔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그 주말마다, 그러니까 조기축구라고 하죠. 그거를 꾸준하게 나갔어요. 근데, 어, 거기서 운동을 하-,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축구 선수 출신들도 있고 뭐 운동 안 하셨던 분들도 있고 그 갭이 많이 커요. 근데 이제 아무튼 엄청 인상 깊은 분을 한번 만나게 됐어요. 조기축구회에서. 근데 제가 당연히 선수 출신이라 생각을 하고 어디서 운동했냐 물어보니까 선수를 안 했다는 거예요. 네, 그러니까 저는 좀 충격이었어요. 그럼 축구를 막 궁금해서 물어봤죠. 축구를 그럼 운동을 했냐 배웠냐? 그러니까 안 배웠다. 자기는 유튜브 보면서 뭐 축구를 했다. 근데 와, 이거, 이건 재능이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어, 이런 선수들이면 그럼 왜 선수 안 했냐 물어보니까 뭐 사유가 거의 비슷해요. 뭐 부모님이 반대해서, 뭐 너무 늦어서, 뭐 아무튼 뭐 돈이 없어서 이런 이유들이었어가지고 이런 이 정도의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사실 저는 이제 동호회 활동을 잘 안 해봐서 몰랐는데 이제 거기서 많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와, 어, 진짜 제가 오히려 선수 출신이라고 말할 정도가 부끄러울 정도로 축구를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, 주변에. 근데 왜 안, 못하냐라고 물어봤는데 할 수 있는 데가 없대요. 네. 왜냐하면 늦어서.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아요. 그러니까 축구는 사실 아, 저는 교육하는 방식은 비슷하다고 봐요. 뭐 이상한 축구를 가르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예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인사이드 패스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 앞에 이제 섰던 꼬발로 패스해라 이렇게 안 가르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건 비슷하고, 저는 오히려 축구 선수로서 살아가는 삶은 굉장히 짧고 그냥 사람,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더 그 성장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축구를 잘 가르치는 거는 당연한 거고, 저희는 축구를 가르치는 기관이니까. 다만 이 사람이 사람으로서 어떻게 더 잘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을 옆에서 이렇게 지도해 주는 게 저는 그것이 좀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죠. 궁극적인 목표는 사실 일반화를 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예요. 그래서 어떤 뭐 예전에 여러 가지 뭐 시도도 했었고 뭐 케이포 리그를 나가는 것도 시도를 했었지만 지금 뭐 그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작은 제 생각에 뭐 제가 다 맞다 뭐 틀렸다 이건 아니지만 제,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교육 기관 내에 있는 친구들은 어 제가 했던 거를 겪지 않게 하는 게 저의 좀 궁극적 목표고, 또 이 작은 작, 작은 단체지만 이 안에서 좀 우리만의 문화를 좀 만들고 싶은 게 있죠. 그러니까 누군가는 손가락질 할 수도 있어요, 저희한테. 축구 선수가 축구만 잘하면 되지, 결국엔 축구에 자신 없으니까 두 번째에 대해서 준비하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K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는 뭐 선후배도 있고 친구들도 있지만 그분들한테 저는 연락이 많이 와요. 그 친구들도 이제 은퇴할 때가 됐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저는 다른 부분으로 그분들, 그 사람들보다 더 성장을 해 있는 걸 생각하면서 어, 결국에는 제가 더 앞으로 롱런할 수 있는 거죠. 선수 생활은 수명 짧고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맞고 제가 생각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둘이 뭐 어떤 가치관이 좀 다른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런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네, 저는 그런 사람들을 지켜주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죠. 네, 일 퍼센트들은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 거예요. 분명. K리그에서 뛰는 선수들 제가 뭐하러 이렇게 신경 쓰고 이렇게 케어를 해요. 어차피 돈 잘 벌고 뭐 좋은 집에 좋은 차 타면서 잘 살 텐데. 다만 K리그에서 못 뛰는 선수들이 못 사니까 이 선수들, 저 역시도 그랬었고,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해왔고, 이 선수들도 당연히 뭐 다른 길을 갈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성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걸 알려줘야겠죠. 그게 저의 좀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좋았나요? 좋았나요? 아, 어, 거의 임경근 장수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